네.
아카로드 화학올림피아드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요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이 그림에서 어떤 게 보이실까요? 네. 잘 살펴보면 누군가가 누군가를 끌고 가는데요. 요 사람이 맹인이에요. 그리고 끌려가는 사람들도 맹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인도하느냐에 따라서 가는 방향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어떤 방향으로 인도해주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요, 이 이끄는 가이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학생들을 이렇게 이끌어서 어떤 방향으로 이제 공부를 잘할 수 있게끔 하겠지만 최종적인 목표는 우리 아이가 스스로 공부를 잘할 수 있게끔, 이게 중등이잖아요. 지금 개념을 배워서 완벽해지겠다 이게 아니에요. 개념을 당연히 완벽하게 잘 가르치겠지만 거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까지 잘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어, 중등화학 올림피아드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가지고 있는 생각이고요. 그럼 이제 제 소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저는 조준모라고 하고요. 이 네이버에 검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어, 저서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화학교육론 기출문제집부터 해서 어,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작은 이겁니다. 화학올림피아드 기출 동형 문제집. 화학올림피아드라고 하는 시장에서 가장 어, 대표적으로 기출문제가 있는데 기출문제와 똑같은 유형의 시중에 출판된 도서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내용이 이제 어, 화학올림피아드에 대해서는 좀 전문성을 가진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죠. 네. 간략하게 화학올림피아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연 이 회 시험이 있고요. 일 차는 일월부터 접수를 해서 이월 이십사일 날 시험이 있습니다. 올해부터 어, 이 회씩 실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가 팔월 달에 있어요. 그래서 요 화학올림피아드는 대략 한 삼천 명 정도가 매년 응시하고 있고요. 거기에서 가장 잘하는 학생은 대상, 그리고 이 퍼센트, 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퍼센트로 나눠서 어, 수상 인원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응시 인원이 많아지면은 그만큼 수상, 수상 인원도 많아지고요. 응시 인원이 줄어들게 되면 수상 인원도 줄어들게 됩니다. 다만 그때그때마다 어, 대한화학회에서 수상 인원의 퍼센트는 조금씩 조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 매년 이렇게 어, 발표가 되고 있고요. 시험 같은 경우에는 육십 문항을 두 시간 동안 푸는 겁니다. 어, 물리올림피아드 같은 경우에는 감점제고요. 화학올림피아드 같은 경우에는 감점은 없어요. 그래서 육십 문제를 다 맞추면 백팔십 점이고 그 다음에 다 틀리면 영 점이겠죠. 그래서 수상컷 같은 경우에는 육십 문제니까 다섯 문제 틀릴 때마다 상이 하나씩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일반적으로는 맞아요. 그래서 백팔십 점이 대상 다 맞췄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섯 문제, 네 문제 틀리면 금상인데 보통 한 다섯 문제씩 끊으면은, 어, 일반적으로 맞다. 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올해는 이제 백육십팔 점이 금상, 그 다음에 어, 은상이 백오십구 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백육십오 점, 백오십 점. 그러니까 은상 같은 경우에도 한 세 문제씩 차이가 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난이도에 따라서 난이도가 어려우면은 커트라인 내려가고 난이도가 쉬우면 조금 더, 어, 커트라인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 삼 개년 화올 시험 자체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여기 몰과 양적 관계에서부터 이 분자의 모양까지 요만큼이 화학 원이에요. 화학 원이고 그 다음에 분자 간 인력부터 나머지가 화학 이, 요 화학 평형까지 화학 이고 그 다음에 산과 염기 산화환원은 요게 화학 원과 화학 이에서 같이 나와요. 같은 범위를 다루고 있지만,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산과 염기 산화환원은 화학 이 수준에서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어, 효율적입니다. 화학 이에서는 화학 원에 있는 내용들을 모두 다 포괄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출제 비율을 보면 화학 원이 삼십 퍼센트, 화학 이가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화학이 삼십 퍼센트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화학 원과 화학 이 일반화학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 화학 원은, 어, 몰과 양적 관계부터 해서 분자의 모양까지 요 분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요 파트가 화학 원이라고 한다면 화학 이 같은 경우에는 고체, 액체, 기체, 물질의 상태, 그리고 열화학, 화학 평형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루고 있는 내용이 달라요. 그래서 화학 원이 이만큼 있고 화학 이가 요만큼 있고 겹쳐지는 부분은 산과 염기, 산화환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반화학은 뭐냐? 이 모든 걸 다 포괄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학 원, 화학 이는 각자 진도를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반화학은 이 모든 걸 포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화학 원, 화학 이를 어떻게 보면 화학 원, 화학 이를 일반화학이 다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화학 원, 화학 이를 아주 깊이 있게 공부를 한다면 일반화학의 한 팔십 퍼센트는 어, 다 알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학 원 같은 경우에는 주로 개념을 다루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요. 화학 이는 아까 고체, 액체, 기체라고 얘기한다면 그 고체의 점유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계산 위주로 나오는 게 화학 이예요. 즉 화학 원은 개념을 잘 받아들이고 이걸 잘 암기하고 하는, 어, 부분이 필요하고 화학 이 같은 경우에는 이 계산을 막 꼬아서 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을 풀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화학 같은 경우에는, 어, 겹쳐지지 않는 부분은 일반 화학 삼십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그 화학 원, 투에 나오지 않는 일반화학 같은 경우에는 개념이 조금 어렵습니다. 분자 오비탈 이론이라던가, 어, 결정장 이론 이런 것들을 다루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운 개념을 다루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는 정해진 유형에 대해서 딱 네가 이 개념을 알고 있냐 모르냐 이것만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화학 올림피아드의 출제 범위가 화학 원부터 해서 일반화학까지 쭉 아주 넓은 범위로 다룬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게 수능화학이나 내신이랑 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수능 같은 경우에는 화학 원 한 과목 가지고 주, 이 등수를 쫙 줄 세워야 돼요. 그러면 그 차이가 뭐냐, 이 화학 원 좁은 범위에서 등수를 세우려면 아주 응용 문제가, 어, 난이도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문제들, 킬러 문항들이 한 두세 문제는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출제되는 게 수능 내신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화, 이 화학올림피아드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그만큼 얘가 이 개념을 알고 있는지를 테스트한다는 거예요. 즉 화학 올림피아드에서는 어, 어떻게 보자면 수능에서 이 점짜리 문제들 그 위주로 쭉 나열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이런 화학 올림피아드를 가르칠 때 어떻게 이 수업을 구성하느냐, 그 수업 철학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 이게 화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학 공부는 다 이렇게 해야 돼요. 뭐냐면 과학이라고 하는 과목 자체가 어떤 현상이 있고 그 현상에 대해서 why 질문을 던져서 그 원인을 알아내는 게 과학의 구조예요. 그래서 이 과학의 구조에 따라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그 놀이공원에서 어, 헬륨 풍선을 가지고 놀고 있다가 놓치면 얘가 위로 올라가면서 터지게 돼요. 그런데 이걸 초등과학에서는 그 관찰의 입장에서 헬륨 풍선이 어떻게 되었는지, 풍선이 터졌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술하게 만드는 게 이제 초등과학이에요. 그런데 이게 중등과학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어, 똑같은 현상을 보여주면서 여기에서 왜 풍선이 터졌냐라고 얘기할 때 어, 압력이 낮아지면 부피가 커진다라고 하는 보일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보일 법칙 같은 경우에 이제 중등과학에서 나오는 거죠. 그런데 그 처음에 있었던 현상 왜 터질까? Why 질문을 했으면은 그 보일 법칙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초등과학에서도. 근데 중등과학에서 보일 법칙은 왜 작동할 수 있을까? 이런 why 질문을 더 던져본다면 그러면 그 근본 원인이 나오게 돼요. 그 근본 원인이라고 하는 거는 기체 분자 운동론이라고 하는 화학 이에 있는 내용입니다. 즉 현상에 대해서 why 질문, why 질문을 던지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근본 원인까지, 즉 일반화학까지 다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화학 일, 화학 이 수업을 구성을 할 때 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여기에서 why 질문을 던지면서 화학원의 근본 원인을 알아내면 얘는 일반화학까지 연계될 수 있다. 그래서 화학원, 화학이를 진짜 제대로 끝낸다면 일반화학까지 끝난다 라고 어, 생각하면 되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여기에서 어떤 것들을 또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우리가 동위원소라고 했을 때 동위원소 정의 자체가 양성자수는 같으면서 중성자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원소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요. 그런데 다른 데서 다 이렇게 가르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게 기억이 안 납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서 동위원소 요 용어, 모든 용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why 질문을 해야 돼요. 그래서 why 질문 해보, 해보면 동위원소잖아요. 동, 동일한, 위, 위치에 있는 원소예요. 어디에서 동일한 위치에 있냐? 주기율표에서 동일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주기율표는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원자 번호 순서대로 수엘리베 붕탄질산 플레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있어요. 그럼 원자 번호대로 나열했다? 그럼 원자 번호는 그 뭐냐? 양성자의 개수입니다. 지금 굉장히 다양한 개념들이 나오면서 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다 개념을 다 배우고 거기에서 동위원소라는 개념을 배우면 앞에 있던 내용들 다 다 한 번 더 개념을 복습하게 돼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하나 더해서 개념의 덩어리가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공부를 할 때 화학만 이십사 시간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다양한 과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 머릿속에 굉장히 많은 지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화학 문제를 하나 봐서 그 개념을 끄집어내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게 잘 안 떠올라요. 발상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걸 떠올리기 위해서 개념의 덩어리를 더 크게 더 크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 머릿속에서 끄집어내기가 쉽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말 동위원소 그 이름만 가지고도 개념을 이끌어낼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다면 이게 중등 때 배웠지만 나중에 고등 가서도 이름만 봐도 다 개념이 떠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가장 많이 고민하게 되는 게 어, 중등 때 그 화학 one, two 뭐 일반화학까지 다 해도 어차피 다 까먹는데 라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거는 진짜 깊이 있게 공부를 하지 않아서 그래요. 정말 깊이 있게 공부를 하면 이게 그냥 그 단어로부터 개념을 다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까먹는다라고 하는 게 물론 잊어버릴 수는 있겠지만 그게 보자마자 바로 떠오릅니다. 그리고 남들이 한 일 년, 이 년 이렇게 깊게, 깊게 파고들어야 하는 그런 어, 내용들까지도 나중에 고등학교 때 다시 복습하게 되면 요게 한 달, 두 달이면 그 실력이 다시 나와요. 그래서 화학올림피아드가 그만큼 깊이 있게 어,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게 하나의 특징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자체 교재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요 자체 교재로 수업한다라고 얘기하면 또 고민이 되는 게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 이 고등에 필요 없고 뭐, 뭐 필요하지만 화학올림피아드에 안 나오니까 다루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화학 하이탑을 기준으로 보고 있어요. 하이탑 기반으로 해서 모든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나오는 내용들을 다 다룹니다. 게다가 화학 일, 화학 이만 다루는 게 아니라 이 통합과학에 있는, 통합과학이 이제 좀 더 중요해지잖아요. 그 통합과학에 있는 화학 파트까지 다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어, 목표가 이겁니다. 우리 화학 올림피아드 수업을 듣고 이 파이널까지 끝낸 이 친구들은 앞으로 고등학교 끝날 때까지 모든 화학 개념은 새로운 개념이 없이 아, 다시 복습하게끔 만들어주겠다. 모든 개념을 다 다루겠다. 이거예요. 그게 화학 올림피아드 수업의 목적이고요. 그래서 자체 교재를 만들 때 오른쪽에 있는 게 옥스토비의 일반화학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근데 어, 왼쪽에 있는 게 우리 자체 교재인데 다루는 내용이 일반화학 수준까지 똑같습니다. 여기에서 어, 이, 삼, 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까지 배우면 화학 일이에요. 근데 밑에 여기 오, 육까지 다시 조금 더 확장해서 배우면 이게 일반화학입니다. 아까 전에 Y 질문에서 더 확장시킨다 라고 얘기했듯이 여기에서 쭉 연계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은 요 캐치프레이즈가 심화 학습이라고 얘기하는데 심화가 뭐냐면 선행이 곧 심화예요. 과학은. 그렇게 해서 선행학습을 많이 해놓는 게 결국에는 심화가 되는 겁니다. 그 근본 원인을 알아낼 수 있기 때문이죠. 이뿐만 아니라 화학 이 자체 교재에도 마찬가지 옥스토비의 일반화학 수준까지 여기 자체 교재에서 다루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어, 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 실험이 있습니다. 어, 실험이 있는데 모, 모든 수업에서 다 실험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 일부 한 번, 두 번이라도 이런 실험들을 포함을 하게 되면 우리가 직접 어떤 것들을 관찰하거나 보거나 이렇게 됐을 때와 그냥 어, 수식으로 나열했을 때와는 받아들이는 체감 정도가 달라요. 그래서 이 금속의 불꽃 반응이라고 하는 것도 직접 눈으로 봤을 때는 이게 일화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 아, 선생님이 불꽃을 막 보여줬지 하는 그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불꽃놀이 본 기억이 있죠. 그 불꽃놀이 생각하면 됩니다. 그때 아주 아름다웠던 그런 기억들, 그런 것들을 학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더 좋은 거는 불꽃놀이는 우리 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화학에 대한 즐거운 추억이기 때문에 화학이라는 과목에 대한 흥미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 우리가 공부를 잘하게 되는 어, 몇 가지 요소들 중에서 하나는 선생님이 너무 좋을 때 그 선생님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화학이라고 하는 게 너무 재밌다. 그 흥미가 있어서 화학을 좀 더 잘하고, 잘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다 좀 더 높여주기 위해서, 우리 흥미를 높여주기 위해서 이런 실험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배워가면은 이제 화학 실력이 많이 늘어요. 많이 늘지만 여기에서 이걸로만 완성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나 더 있어요. 우리는 화학 올림피아드라고 하는 게 시험이거든요. 그러면 시험이라고 하는 건 점수를 내는 게 최종 목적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공부만 한다가 끝이 아니라 아, 결과를 어떻게 낼 수 있을까라고 할 때 그 결과를 내는 방법은 문제풀이를 해야 되는데요. 문제풀이를 할 때 어, 응용 문제는 세 가지가 필요해요. 발상, 변형, 조합. 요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발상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문제를 보고 아, 얘가 어떤 개념을 사용했구나, 그 개념을 떠올리는 거예요. 만약 개념 학습이 잘 안 돼 있으면 이게 떠오르지 않겠죠. 그리고 변형이라고 하는 거는 뭐 삼각형을 배웠는데 사각형이라고 하는 게 나왔습니다. 그럼 삼각형 두 개를 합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념이 변형되거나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라고 하는 개념을 배웠는데 마지막 결과만 주고 위에 뭐가 있었을까? 이렇게 거꾸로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개념을 변형시키는 건데 이 개념의 변형 같은 경우에는 이 개념을 마치 두뇌 근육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고 그리고 이 유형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생각하는 생각 근육을 키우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다양한 연습들이 필요한데 그게 저희 자체 교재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잘 안 보일 텐데 이게 주기율표를 나타낸 거예요. 근데 그냥 나타낸 게 아니라 우리는 주기율표라고 얘기하면 수엘리베, 붕탄질산 플레 이렇게 표로 나타낸 그걸 생각하죠. 근데 그렇게 암기하는 것도 당연히 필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어떤 원소를 이야기했을 때 어, 예를 들어 산소 하면은 얘가 몇 주기 몇 쪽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다양한 화학적 특성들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몇몇 친구들은 이런 걸 안 가르쳐줘도 잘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 친구들은 한 백 명 중에 한두 명 정도 있고요. 대부분은 자, 산소 몇 주기 몇 쪽이야? 라고 얘기한다면 어, 잠시만요 선생님, 수엘리베 붕탄질산 플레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 한참 늦는다는 거죠. 머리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주기율표에 있는 원소들 이십 번까지를 랜덤으로 배열을 하고 여기에서 주기와 족을 떠올리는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내용부터 마치 구구단을 하듯이, 구구단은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주기족도 뭐 플로린 이 주기 십칠 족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끔 미리 연습을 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들이 잘 되면 어려운 개념을 수업을 들을 때도 어려운 개념을 들을 때 갑자기 뭐 이온화 에너지라던가 어, 원자 반지름 얘기를 하는데 어, 산소가 몇 주기였지? 막 이런 생각을 하느라 선생님의 설명을 놓치는 이런 경우를 어, 미리 방지하고자 이런 다양한 연습들을 실어놨고요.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아주 심화까지 있는데 어디까지 있냐면 이 여기 또 내용이 이런 겁니다. 어떤 분자들을 쭉 주고 얘들의 혼성 오비탈과 모양을 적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냐면 요 연습하는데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가까이 걸립니다. 그런데 요 한 페이지에서 되게 좋은 점은 뭐냐면 분자의 모양에 대해서 올해 그리고 내년에 나올 모든 문제가 여기 한 페이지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대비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까 화학올림피아드의 목적이 나중에 화학을 배울 때 아, 새로운 개념이 없게끔 만들겠다. 요게 개념적인 목표라면요. 문제풀이 할 때 목표는 뭐냐? 내가 시험장에 갔는데 완전 신유형이고 새로운 그런 게 거의 없어야 돼요. 정말 심도 있게 교수님들이 만든 문제들도 있겠지만 진짜 거의 육십 문제 중에 오십구 문제는 이 다 예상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근데 예상할 수 있지만 충분한 연습이 안 되어 있는 친구들한테는 그 문제들도 새롭겠죠. 그래서 어, 개념을 연습을 할 때부터 요런 분자의 구조, 모양 이런 것들을 쭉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적어보면서 우리가 시험 문제를 봤을 때 새로운 문제가 없게끔 그렇게 하는 게 요, 어, 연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연습들을 쭉 다 많이, 어, 나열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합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이상 개념들이 같이 나왔을 때 산염기의 양적 관계, 이렇게 하면 산염기도 어렵고 양적 관계도 어려운데 이 둘 사이의 연관관계를 모르면 또 풀 수가 없겠죠. 그런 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어, 발상 변형, 조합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풀이를 화학올림피아드, 화학 일, 화학 이 쭉 가서 마지막에 파이널 과정이 있어요. 그때 이런 내용들을 하게 되고 그거를 최종적으로는 점수화시키는 것까지 합니다. 뭐냐면 우리는 시험이라고 하는 건 타임 어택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타임 어택에 맞춰서 최상의 점수를 얻기 위해서는 시험 스킬 같은 것들도 필요합니다. 거기에서 이제 실전 연습을 모의고사를 통해서 하게 되는 거죠. 시험 상황과 똑같은 유사한 상황을 만들어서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수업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실제 수업에 들어오게 되면은 뭐부터 일어나게 되냐? 이게 수업 과정을 쭉 적어 놓은 건데요. 첫 번째가 빈칸 채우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집에서 숙제로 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숙제로 내면 오늘 배운 내용들에 대해서 핵심 개념을 빈칸으로 뚫어둬요. 예를 들면 동위원소 했을 때 그 정의라던가 이런 것들을 숨겨놓은 거죠. 그래서 빈칸을 채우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개념을 아주 깊이 있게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수업을 하고, 세 번째는 수업이 끝날 때 오엑스 퀴즈가 있어요. 오엑스 퀴즈가 있는데 어, 오엑스라고 얘기하면 굉장히 받아들이기는 쉬운데요. 오엑스 퀴즈가 육십 문제입니다. 근데 왜 육십 문제를 했냐면 사실은 오지선다로 예전에 보고 있었어요. 오지선다 열두 문제를 봤는데 여기에서 뭐 몇 점, 몇 점, 몇 점 얘가 잘했다 못했다 이런 걸 할 수는 있겠지만 요 오지선다 열두 문제에서는 오지선다, 선다 모든 걸 다 학생들이 다시 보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오엑스 퀴즈로 만들어 놓으면 다음 중 동위원소에 대해서 옳은 것은 해서 다섯 개, 동위원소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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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섯 개 나와서 답 체크하는 이게 아니라 하나하나 선지마다 다 이 문장이 옳은지 틀린지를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한, 어, 오지선다 열두 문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너무 간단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 학생들의 개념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 틀린 경우에는 이제 오답 정리 또 모든 문항들에 대해서 다 하나하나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그리고 시험 보고 나면은 그 다음 날에 이제 월요일 날, 어, 일요일 날 토요일 날 테스트를 하게 되면 월요일 날 이렇게 피디에프로 성적표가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점수 몇 점이고, 어, 등수는 몇 등이다. 그래서 숙제 까먹을까봐 여기 숙제도 적어뒀어요. 그래서 숙제랑 난이도 이런 것들 분석된 이 피디에프가 있으니까 요거는 나중에, 어, 월요일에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수업이 끝나고 나서 집에서 또 하는 건데요. 숙제를 해야 되는데 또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랩을 이용한 개념 암기라고 하는 파트가 있는데요. 아, 여기에서 아주 유명한 래퍼 엠씨 메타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어, 엠씨 메타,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거의 힙합을 시작한 일 세대죠. 그래서 래퍼들이 가장 존경하는 래퍼인데 그 엠씨 메타가 저와 함께 앨범을 만들었습니다. 프로듀싱을 하고 제가 랩을 했어요. 여기에서 인기곡은 탄화수소, 산과 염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멜론의, 어, chemist, 어, 불어로 화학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chemist로 적거나 적어서 검색해보거나 아니면 유튜브에서도 이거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들으면은 이제 학생들이 또 마찬가지 화학에 대한 흥미가 높아지니까, 어, 그렇게 만들어뒀고, 개념도 되게 굉장히 좋고 그리고 노래도 좋아요. 음. 숙제로는 조준 모의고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게 한 한 회 분량이 문제 이십 문제와 화학올림피아드 수준의 문제 이십 문제와 그 다음에 오엑스 퀴즈가 한 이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푸는데, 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잡고 이제 숙제를 하면 돼요. 요거랑 그 다음에 빈칸 채우기랑 그 다음에, 어, 오엑스 퀴즈 요렇게, 어, 숙제가 있고요. 그리고 하이탑은 진도 나갈 때마다 마찬가지 문제풀이는 그 해당 범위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내용은 우리 이렇게 어, 기사로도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하면 정말 아 정말 완벽한 수업을 만들었다 라고 생각했던 게 한 이 년 전이었어요. 그리고 학생들한테 야, 집에 가서 하이탑 한번 읽어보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하이탑을 읽는 친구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삼 단계를 만들었습니다. 예습 수업 복습, 이걸 조금 더 하이탑 위주로 볼 수 있게끔 제가 아, 하이탑 이 교재를 다 스캔을 해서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스캔한 부분들을 제가 같이 읽어가면서 자, 오늘 배울 내용들은 이런 내용들이에요 라고 하는 게 예습 영상이고요. 한 삼, 사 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수업 우리 빡세게 이렇게 어, 깊이 있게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수업 끝나고 나면은 다시 복습하는 영상이 십오 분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몰농도에 대해서 배웠죠 라고 하면서 쭉 진행해가는 한 십오 분 정도 어, 있고요. 그리고 요 영상 링크는 어, 수업을 듣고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피디에프 성적표 파일이랑 마찬가지로 문자로, 아, 카톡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요거 클릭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습 영상은 요 십오 분짜리 짧은 버전도 있지만, 어, 그날 수업한 내용들을, 어, 인터넷 강의처럼 이렇게 뒤에서 카메라로 찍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수업하는 이 위치마다 카메라가 따라오면서 또 편집을 해서 가장 복습하기 좋게끔 만들어 놓은 영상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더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요거는 이제 또 하나의 특징인데, 어, 학생들이 그냥 교재를 받으면은 어, 그냥 화학 교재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화학 원 들어오는 친구들은 누가 들어올지 사실 모르니까 이렇게 못 만들었는데 화학 이로 넘어갈 때는 우리가 화학 원에서 화학 이 넘어간 친구들은 거의 제 수업을 다 듣고 그다음 넘어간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화학 이 들어갈 때는 아, 조준모의 화학 이하고 for 소연이라고 적어놨어요. 여기에 우리 학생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뭐 굉장히 중요하거나 그렇진 않겠죠. 하지만 그 책을 받았을 때 아, 이거 나를 위한 거구나, 이 그런 마음과 그 다음에 이 책이 정말 내 책이라고 하는 그런 애착, 그게 생기게 되면 또 화학을 더 좋아하고 잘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이걸 하기 때문에 조준모가 좋아, 이걸 하기 때문에 조준모 강의 좋아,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것까지 다 한다는 거죠. 하나하나 우리 아이가 조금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내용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조금씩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게 해서, 어, 개강하는 프로그램들은 요 가장 첫 번째 보는 게 화학 브릿지예요. 브릿지는 이 화학 원 내용을 아주 압축적으로 핵심 내용만 이 개념의 그물을 만드는 그런 강의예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 그 오수벨이라고 하는 학, 교육학자가 있는데 오수벨의 이론에 따라서 이 개념이 있으면은 개념이 둥둥 떠다니고 있는데 그런 거를 그냥 배우는 게 아니라 개념을 붙일 수 있는 정착지를 미리 만들어 두는 거예요. 그래서 브릿지 강의에서 화학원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 일 단원은 이거고 이 단원은 이거고 이런 내용들로 구성돼 있어. 여기에서 핵심은 이런 것들이 있고 이 단원은 이런 게 있고 삼 단원은 이런 게 있어. 이런 것들을 쭉 배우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화학원 들어가면은 아, 이거 브릿지 때 봤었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화학원하고 꼼꼼한 화학원이죠. 그래서 화학원하고 그 다음에 화학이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화학이 끝나게 되면 이제 일반화학까지 그리고 파이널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흐름도를 보면 화학 브릿지, 화학원, 화학이, 일반화학, 그리고 화학올림피아드 파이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년 정도 걸려요, 이렇게 하면. 음. 그리고 어, 수강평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 syllabus 같은 데서 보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아, 요게 인터뷰 영상인데요. 혹시 가능하면 뒤에 이제 어, 붙여서 어, 볼 수도 있는데 아, 핵심은 이겁니다. 핵심은 이건데 어, 이 친구는 화학 올림피아드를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일반고를 갔어요. 일반고 가서 화학을 전공을 하게 되는데 최종적으로는 서울대학교 화학생명공학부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 몇 년 전이었죠. 예, 그렇게 해서 영상이 있는데 여기 한 십오 분 정도 되죠. 그래서 어, 지금 시간 관계상 생략할 건데 가장 핵심은 조준모 선생님 정말 잘 가르친다, 이런 내용입니다. 음. 자, 여기까지 아, 화학 올림피아드 설명회고요. 아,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아카로드 레드반에 아, 문의를 해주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